점점 점점 숙이면 안 돼요. 자꾸 내려야지. 자꾸 내려야 돼요. 강아지가 불편하면 안 돼요.
춘덕이는 파양되고 저희 집에 온 지 칠 개월 정도 됐고 추정 나이가 네 살.
칠 개월. 음.
짖음이 많고
짖으면 안 돼. 짖으면 안 돼. 참아야 돼. 꼭 잡아야 돼요. 이게 시작이야. 하고 싶은데 못할 수도 있잖아요. 음.
짖음도 많고 예민하고 소심하고 말을 알아듣는 것 같은데 못 알아듣는 척해요.
음. 음.
장점은 손, 뭐 하이파이브 이런 거 잘해요.
음. 음.
제가 이름을 부르면 쳐다도 보고 배변, 배변 잘하고.
그거 네 개? <laughs> 배변 잘하죠.
네,
깔끔하고 그죠?
아주 깔끔하지.
네.
어, 그런 스타일. 고민되시는 부분은 과하게 흥분해서 짖는 거랑 무는 거하고 사람마다 역할이 이제 생겨야 되는데 아직 칠 개월밖에 안 살았기 때문에 지금은 누구한테 맞춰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잘 모를 거예요.
네. 네. 네.
교육은 해보신 적 있어요?
뭐 앉아 정도? 앉아 하면은 앉기는 해요. 남동생이 앉아 해도 앉거든요.
음.
근데 그 앉아 하기 전까지 계속 남동생은 따라다니면서 짖고 물려고 하고 아빠는 좀 무서워해서 짖지는 않는데.
음. 그러니까 무섭다기보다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좀 정해가는 거죠. 저 사람 만나면 내가 여기 좀 얌전하게 있어야 되는구나. 지금은 왜 안 짖는지 아세요? 안 짖게끔 하고 있잖아. 불편한데 어떻게 짖어? 그러면 이 누운 상태에서 적응해야 되기 때문에 잘 안 짖어요. 우리 들어왔을 때 막 짖었잖아요. 왜 짖었어요? 짖게끔 계속 잡고 있었잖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면 짖는 게 느는 거야.
응.
저희가 scheduling을 할 거예요. 규칙이 명확해야 되거든요. 하루 일과를 쭉 적어보세요. 한 달 정도 연습을 하시고, 무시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짖으려고 하면 내가 하지 마. 직접적인 내가 관여를 해야 되는 거. 학습이라는 거는 yes, no가 명확한 걸 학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no만 하면 뭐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방어적으로 바뀔 수밖에 없죠. 방에다 집어넣으면 짖나요?
네.
한번 넣, 한번 넣어보세요. 방 넣고 문 닫아버리세요. 혼자 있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안고 있다고 해서 좋은 거 아니에요. 사람이 안고 있는 순간부터 나 있으면 맨날 여기 와가지고 나를 지키는 것처럼 돼버려요.
맞아요.
이렇게가 관계고 너는 그 다음이 돼요. 내 스케줄이 한가할 때 강아지 교육한다라는 포인트가 중요한 거지, 언제 언제 시간 여유가 된다. 그 외에는 강아지한테 관심 주는 걸 좀 줄여야 돼요. 맨날 안고 있는다고 좋은 건 아니니까. 관심 주면서 막 저렇게 키우면은 딱 저렇게 되는 거야. 목욕 못해, 만지지도 못해, 이렇게 되는 거니까. 나는 못 먹어도 걔 잘해준다고 막 이러거든요. 그런 게 있으면 안 돼. 자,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제 딱 짠 게 뭐야? 걔 위주의 삶.
강아지 위주의 삶으로 돌아가면 안 돼. 아침에 예를 들어서 한 이십 분 한 타임. 그 다음에 점심때 회사 가시잖아요. 퇴근하고 나서 뭐 한 이십 분. 그 다음에 저녁에 자기 전에 한 이십 분. 한 세 타임에서 네 타임 정도만 딱 강아지랑 관계를 가지시고 나머지는 다 들어가 있던지, 이걸로 정확히 규칙을 정해주지 않으면은 어, 저거는 해결. 산책은 매일 안 나가도 돼요.
아이고, 얘는요, 아침, 저녁으로.
그 인생이 없잖아요, 봐요.
인생이 없어요, 진짜.
어, 내 인생에 강아지를 맞춰야 되는 기준이 일 번인데, 처음에는 오면은 무조건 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뭐예요? 그 눈 맞을 때마다 주시는 거예요.
음.
이게 뭐예요? 산책. 산책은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어.
A, B, C, D 코스 정해놓고 이 장소에서는 냄새 맡게 해야지. 보통은 냄새 맡는 이유가 뭐냐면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정보를 얻었으면은 뒤에 보상이 따라와야 돼요. 그래야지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포인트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 안 돼요. 여기를 계속 돌아요, 이렇게. 빙글빙글.
이리 와.
음. 자, 근데 이리 와 있을 때 왜 못 왔어요? 이게 없었잖아, 포인트가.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해놓고
그렇지, 그렇지.
주고 불러야지.
어.
이렇게 원을 그리면, 그치, 차 따라오잖아요. 주세요.
이리 와.
또 가면서 주고. 어, 이게 이리 와요. 데리고 가다가 차로 왔으면 주는 거잖아, 그죠? 음, 다시 한번. 그리고 하우스는 어떻게 하냐면 들어가면 주는 거야.
음.
들어간 거에 대해서 이제 보상. 잘했어.
음.
누구 오면 하우스 들어가면 어, 잘했어. 이게 항상 이루어져야지만 개념이 잡혀요. 이제 하우스만 먼저 해볼게요.
하우스.
거기까지만. 안내까지만 하는 거예요. 툭 당기세요. 안 올라가네. 주세요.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올라가면 주면 돼요. 첫 번째 해야 될 게, 잘 안 올라가면은 이렇게 떨어뜨려서 먹게 해주고, 그걸 먹을 때 잘한다고 해서 만져줘도 돼요.
음.
자, 두 번째는 내가 어떻게 해서든 데리고 가서 올라가면 주는 거야. 올라오는데 나는 여기까지만 도와줘야 되는 거야. 처음에는. 제시하는데 올라오면 먹을 거 먹을 수 있잖아. 그 다음부터는 점점 뒤에서 올라갈 수 있게. 나중에는 내가 줄을 툭 해서 이리 와! 그러면 올라갈 수 있게. 여기까지 한 달 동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스케줄 만들어진 대로 연습하는 거 외에는 다 뭐예요? 방에 들어가 있게.
방에 혼자.
혼자. 그래서 시간 할애를 잘. 그 나오면 뭐해요? 브러쉬 하던가 이리와 연습하던가. 이 안에서는 계속 이렇게 스케줄을 만들어 주셔야 되고, 한가하게 여기 엎드려 있다든지 이런 게 없어야 돼요. 쉬고 싶으면 어디로 가요?
아,
방으로. 그렇게만 나눠주시면은 한 이 주 지나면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짖잖아요. 들어가서 짖는 이유가 뭐예요? 어, 저 안에 있는 게 불안하니까. 들어갈 때마다 저기서 하우스 연습을 해야죠. 그리고 짖지 않게 하려면 체력 소모가 필요하니까 산책을 이제 뭐예요? 빨리 걷거나 달리거나 해서 오 분 십 분 내로 돌아 들어오면 재우시고, 그 연습을 계속 반복. 지금도 잡으셔야 돼. 음.
자, 하우스 집어넣으세요. 방에다 집어넣고 먹을 거 많이 주시고 나오세요. 어떠세요?
제가 생각보다 몰랐던 것도 많았다는 것도 알았고, 잘못 알고 있었던 것도 너무 많았다는 것도 알았고, 이번 기회에 순덕이가 개선이 많이 돼서 가족들하고 <laughs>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음. 음. 한 달 동안 연습을 해보실 텐데 포인트로 두고 있는 게 생각나시는 부분이 있으세요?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만 딱 할애하고 절대
음, 음. 하우스? 어.
방에 항상 있게 하.
네. 음, 음. 지금도 보면은 엄청 힘들어 하잖아요. 이런 게 교육하면서 에너지 소모하는 거기 때문에 자주자주 해주시고, 산책 나가서도 에너지 소모 위주로 집에 오면 잘 잘 수 있고.